이십구일 아침 무안국제공항에 동체 착륙한 제주항공 칠씨 이천이백십육 여객기 사고 원인을 두고 기체 결함, 정비 불량, 조류 충돌 버드 스트라이크 등 다양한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다. 착륙 상황이 찍힌 영상을 보면 사고 여객기는 바퀴가 밖으로 나오지 않은 상황 랜딩 기어 고장에서 활주로 위에 동체 착륙했다. 동체와 활주로 마차면에서 검은 연기를 일으키며 착륙을 시도한 여객기는 길이 이천팔백 미터 활주로가 끝난 뒤에도 멈추지 못했다. 결국 활주로 끝에 설치된 이탈 방지벽을 들이받고 화염을 일으키며 폭발했다. 현재까지 랜딩 기어가 작동하지 않은 이유는 밝혀지지 않고 있다. 다만 사고 발생 초기부터 사고 원인 중 하나로 조류 충돌이 거론되고 있다. 인천공항을 비롯해 국내 공항은 이륙 고도 오백 피트 백오십이 미터, 착륙 고도 이백 피트 육십일 미터 이내 구역을 조류 충돌 관리 구역으로 정해 예방활동을 하고 있다. 산탄총, 폭음기 등이 동원된다. 다만 높은 고도에서 일어나는 조류 충돌은 예방수단이 없다. 이번 여객기 사고가 조류 충돌이 원인이라면 조류 충돌 관리 구역 바깥 고도에서 충돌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크다. 조류가 항공기와 충돌할 경우 전자장비 고장 등으로 랜딩 기어 미작동을 일으키기도 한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공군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가 랜딩 기어 미작동으로 동체 착륙 뒤 폐기됐다. 조사 결과 무게 십 독수리가 기체 차단벽을 뚫고 전투기 공기흡입구로 빨려 들어가 장비 고장을 일으킨 것으로 드러났다. 올해 이월 인천공항에서는 이륙 십구 점 이 미터 상승, 항공기 엔진과 랜딩 기어에 새가 날아들어 회항한 바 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김병욱 더불어민주당 의원 국정감사 자료를 보면 전 세계에서 한 해 일만 사천 건의 조류 충돌 사고가 발생한다. 우리나라에서도 해마다 이십만 삼백 건의 조류 충돌 사고가 발생한다. 이천십팔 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이 천삼백칠십팔 건의 조류 충돌 사고가 있었는데 이 가운데 사백사십칠 건이 공항 내 이착륙 과정 이륙 오백 피트 이하, 착륙 이백 피트 이하에서 발생했다. 전용기 민주당 의원국회 국토교통위원회의 올해 인천국제공항공사와 한국공항공사로부터 받은 자료를 보면 이천십구 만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사이 국내 공항에서 발생한 조류 충돌 사고는 육백이십삼 건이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발생으로 항공기 운항이 줄며 감소했다가 다시 증가하는 추세다. 충돌을 일으킨 조류 인천공항 기준으로는 종다리, 참새, 제비, 흰뺨 검둥오리, 물수리, 큰기러기, 백로, 왜가리, 황조롱이 등이다. 일부 언론은 무안국제공항 활주로 길이 이천팔백 미터가 상대적으로 짧은 점을 지적하기도 한다. 다만 이는 사고 원인과는 무관하다. 이번 사고 여객기 기존 보잉 칠백삼십칠 팔백의 경우 적재량과 착륙, 상황 등의 변수를 고려해도 활주로 길이 천팔백 미터 정도면 착륙이 가능하다고 한다. 이천칠 년 십일월 개항한 무안국제공항은 현재 활주로 길이 이천팔백 미터, 폭 사십오 미터 길이를 삼천백육십 미터로 삼백육십 미터 연장하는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 기존 활주로에서는 미국, 유럽 등 장거리 노선 운항이 가능한 대형 항공기는 이착륙이 어렵다. 국제선이 취항한 국내 다섯 개 국제공항 활주로 길이를 보면 인천공항 삼천칠백오십만 사천 미터, 김포공항 삼천이백 미터 이륙 활주로 삼천육백 미터, 제주공항 삼천백팔십 미터, 양양공항 이천오백 미터 등이다. 한편 항공편 추적 정보를 제공하는 플라이트어웨어를 보면 사고 여객기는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 고도 사백십구 미터 상공에서 시속 이백육십칠 속도로 비행하고 있다는 정보를 마지막으로 보냈다. 플라이트레이더 이십사 정보로는 비슷한 시간 고도 백오십이 미터, 속도 이백팔십오였다.